자, 얘 보낼 걸 이제 넣고, 아, 이렇게 걸쳐놓고요.
공이공육.
갔다.
A few moments later.
와라, 와라. 걸렸나 본데? 나 포항으로 보냈나?
어, 당황스러운데 돌아온 걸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제가 광양에 왔습니다. 야, 이 멀리 광양까지 저를 부르시는군요. 기어이. 아, 여긴 포스코 케미칼이라는 곳이에요? 케미칼? 우리의 저 케미를 또 보여줘야 되나?
이곳은 포스코홀딩스의 자회사인 포스코 케미컬인데요.
예.
전기차의 이차 전지,
아, 이차 전지 만드는 곳이에요?
네, 이차 전지 재료로 사용되는 양극재와 음극재를 포스코 케미컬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예.
이곳은 그 중에서도 양극재를 생산하는 포스코케미칼 광양 공장입니다.
아, 포스코 케미칼 중요한 곳이네. 저희 오늘 여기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펀드로 이차 전지 많이 묻어놨거든. 아, 케미칼로 가면 됩니까, 그러면은?
가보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내 스스로 나의 펀드를 올리자. 김일중 아나운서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 참, 포스코가 이런 환영 인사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일주씨 환영합니다. <laughs>
아우, 고맙습니다. 아유, 이렇게 저를 반겨주시는 분이신 거 보니까 오늘 저의 사수님이시군요.
예, 맞습니다. 저희 광양공장에서 일을 가르쳐드릴 김경호 과장입니다.
김경호 과장님.
예,
아, 고음 잘하시겠는데.
잘 못합니다.
아, <laughs> 우리의 저 케미를 또 보여줘야 되나?
<laughs>
어, 근데 포스코 케미칼은 제가 또 처음이에요. 제가 제철소에서는 활약을 많이 했었거든요.
좀 더 열어야 될 것 같은데.
무서워서 못 열겠어요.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요. 케미칼에서는 오늘 좀 어떤 것들을 좀 하면 될까요?
리튬 이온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는 크게는 네 가지가 있는데, 저희 양극재 공장에서는 그 중에서 양극재를 생산을 하고 있고, 광양 공장은 연간 구만 톤으로 세계 최대 규모를 지금 현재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열일을 하는 곳이군요. 오늘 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옷을 갈아입고 일하시러 한번 가보실까요?
어, 과장님 여기인가요?
예, 이곳은 일, 이 단계의 운전실입니다.
어? 여기 찍찍이 잘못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아, 예, 아닙니다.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서 찍찍이를 사용을 하고 있고,
아, 그렇군요.
지금 다음은 저희가 생산 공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얘를 그냥 치즈빵 음. 만드는 걸로 비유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치즈빵 만들기로 비유하시겠다고요?
그렇죠. 자, 치즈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를 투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밀가루를 투입하게 되면은 반죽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혼합 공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반죽이 완료되면 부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 층의 소성로에서 적정한 온도와 시간을 빵을 구워야 타지 않는 빵이, 맛있는 빵을 만들어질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예, 노릇노릇 맛있는 빵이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빵이 만들어진 후에는 치즈빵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상부에다가 치즈가루를 떨어뜨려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치즈가루도 이제 고운 가루를 뿌려야 더 이제 맛있게 되기 때문에 작은 입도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해세 공정이라는 것을 거치고, 그리고 이제 굵은 치즈들은 털어내기 위해서 이제 분급 탈철 공정을 거쳐서 비로소 완성된 빵을 만들게 됩니다.
비유가 아주 찰떡이네.
네. 아, 다음은 열처리 공정을 설명드리면 그 치즈빵에 이제 연유를 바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해가 쏙쏙 돼요. 네. 아우, 맛있겠다.
치즈빵을 다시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연유와 같이 투입을 해서 치즈빵 위에 연유를 발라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아, 편하게 여기서 그 공정들을 저희가 좀 지켜보면 되는 건가요? 아우.
오전에는 도가니 교체라는 거를 실시하게 될 겁니다.
도가니 교체요.
예,
아니, 제가 암만 의자에 앉았다고 제 도가니를 바꿔주시려고요.
그 도가니가 아니고 용기를 담는 중요한 자재로서 깨지게 되면은 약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 지금, 예, 중요한 작업입니다.
예. 그런 작업을 저한테 시키신다고요? 가뜩, 가뜩이나 전 도가니도 안 좋은데요?
지금 이곳은 도가니 교체를 하는 곳입니다. 그거를 스물두 시간 동안 실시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안 무거워서 다행이에요.
스물두 시간 동안 하시면 무거울 겁니다.
그럼 얘랑 얘 보내고 얘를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패스
그리고 이따 나오는 거 이제 빼면 되고.
나오는 걸 빼서 좋습니다. 지금 빼시면 됩니다. 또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야, 어, 소음도 소음이고요. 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 긴장을 놓을 수가 없네요.
보통 일 아니죠.
예?
지금 현재 도가니 교체는 스물두 시간 동안에 칠백 개를 교체를 한 겁니다.
요 잠깐 했는데도 지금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스물두 시간을 교대해가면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두 명 교대해도 진짜 이거 힘들겠어요.
이제는 건강도 챙기실 겸 점심 식사하러 가실까요?
네네. 도가니탕 먹으러 가나요?
아니요.
아.
더 맛있는 걸로 준비해놨습니다.
아, 가시죠 그러면. 아, 즐거운 점심시간. 아, 여기가 구내식당이군요.
예, 들어가시죠.
예, 아, 메뉴가 기대가 됩니다.
많이 드십시오.
아, 밥에 비벼 드세요. 야, 광양에서 맛보는 꼬막.
벌교 꼬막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원래 꼬막은 벌교인데.
광양하고 벌교하고 엄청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여수 돌산 갓김치도
<laughs> 그렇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맛있네. 근데 여기 또 신입사원분들이 계시니까 포스코 케미칼에 지원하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이 면접 아니에요. 뭐 어차피 합격하셨는데 뭐.
어, 아무래도 그리고 성장성도 높다 보니까.
대기업 중에서도 top tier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선배 입장에서 이 포스코 케미칼만의 그럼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이 구축돼 있어가지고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십만 톤 정도인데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은 육십일만 톤까지 올라갈 예정이고, capa는 늘렸다고 해도 재료가 없으면 생산을 못 하는데 저희는 이제 원료 value chain까지 구축해서 리튬부터 배터리를 소재까지 만들고 나온 배터리를 또 재활용해서 다시 또 소재로 만들고 하는 사이클이 구축이 돼 있어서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과장님이 거기에 덧붙여서 또 장점 또 말씀해 주세요.
배터리 소재사 최초로 지엠사와 양극재 합작 법인을 설립했고 국내외로 계속 영향력을 펼쳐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난 또 빼놓을 수 없는 질문이 있어요. 막상 들어와서 일하면 애로사항, 불만사항, 단점이 뭡니까?
어, 우선 주변에 편의시설 같은 것이 부족해서 이제 저희가 차를 끌고 나가야 되거든요.
아, 그거 어떻게 해결 안 되겠습니까, 과장님?
열심히 일하다 보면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너무 꼰대 같은 마인드고요.
복지적인 부분의 혜택은 어떤 것들이 좀 좋아요?
일단 신입사원 같은 경우에는 자가 지원금을 지금 월마다,
저희 주류비도 나오고.
주류비가 뭐야? 술 마실 수 있게? 아, 아, 아 너무 혹했네. 아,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저 식사를 벌써 다 했네요.
밥도 먹었는데 당구 내기 한 판 하실까요?
어, 커피 내기?
네.
콜!
여기는 직원들의 복지 공간인 체력 단련실입니다.
기가 막힌데, 가만히 있어봐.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저기 앞에서 공을 쳐가지고 저쪽 다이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일 등이고 가장 먼 사람이 꼴찌로 해서 커피를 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건 감이야, 감. 출발.
오, 좋다.
오, 이거 괜찮은데?
와, 이거 좋다.
이거 괜찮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다시 하실래요? 거의 지금 흰선 안에 들어왔어. 자, 세죠, 세죠, 세, 세, 세. 일단 우승권에서 조금 벗어났어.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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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지금까지 일 위.
Oh my God.
아이, bye bye, bye bye야.
Bye.
안녕, 꼴찌 확정. 설마 또 후배들한테 쏘라고 하시겠어? 아유, 야, 백시가.
백스피가 잘못 들어갔네.
일 등 가자, 일 등 가자. 자, 우리 과장님과 우리 직원 두 분 당첨!
꼴찌에 당첨됐지만 포스코 복지카드로 제가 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개인 카드 꺼내요.
아, 이거 포스코 개인 카드입니다. 법인 카드 아닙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과장님. 잘 마시겠습니다. 와, 김 과장! 김 과장! 오후 업무 어떤 게 좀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후에는 스마트 팩토리를 접목한 삼 단계를 저희가 들어가 볼 겁니다.
야, 일, 이 단계 받고 저희가 이제 삼 단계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면 이제 무인화, 자동화 시스템으로 쫙.
오전에 힘들게 일하셨으니까 오후에는 편안하게 학습하시는 시간으로 마음 편하게 들어가시죠.
예. 좋습니다.
여기는 자동화 설비인 로보팔입니다.
예. 잠깐, 아까 저기 제가 했던 저 도가니도 저기 있는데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설마 이 로봇팔이 도가니 거 작업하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낮에 왜 그 고생을 한 겁니까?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여기 일하러 오셨으니까 일은 해야죠.
아니, 로봇팔이 이렇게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를.
저한테 왜 그랬어요?
오! 야, 끝도 없이 높네. 와.
이것은 자동화 창고입니다.
약간 이케아 느낌 나요.
<laughs> 각 원재료의 로트 번호랑 입고 일자 그리고 제조 일자가 다 컴퓨터에 있기 때문에 그 입고 일자 기준으로 해서 선입 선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 선입선출은 옛날 편의점에서 많이 들어봤어요. 음료수 빼먹을 때 뒤에서 빼먹지 말라고.
어, 혹시 통로에 지게차가 다니는 걸 보셨나요?
네. 어, 봤어요, 봤어요.
사람이 있던가요, 없던가요?
없었는데?
사람이 없죠. 저희는 자동화 창고하고 무인 자동 지게차 시스템을 연동해서 선입 선출되는 원재료를 무인 자동 지게차가 자동으로 이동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예. 테슬라보다 낫네. 여기는 어딥니까, 과장님?
품질 분석실입니다. 포장실에서 샘플을 품질 분석실로 이제 이송을 하게 되는데, 사람이 갔을 경우에는 약 칠백 미터 거리를 하루에 최소 열 개 이상 샘플을 올려야 됩니다.
네.
샘플을 가지러 가셔야겠는데.
아, 오시기 전에 말씀을 하시지, 그걸. 여기까지 한참 걸어왔잖아요, 저희. 그렇게 저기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무인화 자랑하고 지금 칠백 미터 저보고 지금 갔다 오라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예. 지금 보시는 장치가 샘플 자동 이송 장치입니다. 요 하단에 보이시는 캡슐에 샘플을 담아서 이 캡슐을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현장의 포장실까지 캡슐이 이동하게 되는 거죠.
얘가 이 관을 따라서?
예, 그렇죠.
오!
현장에 총 열한 개의 스테이션이 있고 각각 캡슐을 통해서 샘플을 품질 분석실로 이송을 하고 샘플을 제거한 공캡슐만 다시 현장으로 반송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아, 이걸 그쪽으로 보내면 저쪽에서 확인하고 다시 보내면 일로 돌아와요?
그렇죠.
오, 지금 방금 왔는데? 와!
그렇죠. 다시 오게 되면 샘플을 꺼내고 다시 반송을 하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오! 어디 갔어요 지금?
지금 현장으로 날아간 거죠.
이거 사내 커플들한테도 괜찮겠는데? 여기다가 이제 연애 편지 쓱 넣어가지고 다른 부서 이렇게 쓱 보내면 이제 해가지고 주고받고.
좋네요.
로맨틱하죠? 자, 얘 보낼 걸 이제 넣고,
예, 여기다 걸쳐 놓으시고 공이공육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걸쳐놓고요.
공이공육.
그럼 얘가 이제 알아서 가는 거예요?
예.
갔다. 오호.
A few moments later.
와라, 와라. 오! 걸렸나 본데? 나 포항으로 보냈나?
어, 당황스러운데. 돌아온 걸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뭐 오전 오후 아주 빡빡했습니다. 아, 아우 좋다. 아, 그래 거기야. 아우 시원해. 아, 오전에는 원래 저 로보파리 하는 거를 제가 또 다 날랐잖아요. 제 도가니도 좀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안마 끝나고 저 이제 퇴근을 좀 해도 되겠죠 오늘? 아우, 과장님. 아니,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
마지막 퇴근 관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극재로 삼행시를 양부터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극재 삼행시요?
양!
양극재를 만드는 포스코 케미칼에 와봤습니다.
극!
극단적으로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
제!
쟤들 덕분에 내 펀도 오르겠어. <laughs>